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근거로 종려주일 성전 정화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 이제 공생애 마지막 얼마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시고 고난주간 가운데 이제 마지막 종려주일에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많은 군중들과 유대인들이 호산나 다윗의 이름으로 오시는 다윗의 자손이여 이렇게 환영을 했지만은 며칠이 가지 않아서 대제사장들과 사두개인 또 바리새인들의 사주를 받아서 바라바를 내어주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그에 대한 죄값은 우리와 우리 자손들에게 돌리소서 했던 무지한 군중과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람은 무엇을 가까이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을 닮게 되어 있습니다. 부부가 서로 다른 사람이 만나 오랫동안 살다 보면은 닮는다는 말을 많이 합니다. 왜 닮는가 생각해 보니 많은 시간을 같이 보내고 같이 음식 먹고 같이 잠자리에 들어가고 같이 대화하며 얼굴을 맞대고 생각하기에 전혀 다른 두 사람 같지만은 많이 닮은 부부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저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하면서 이제 우리가 예수를 닮는다고 한다면은 예수님과 함께 말씀과 기도와 예배와 주님과 함께하는 신앙생활을 오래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 안에 예수 닮지 못하는 열매가 있다는 것은 우리가 겉으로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성전 안에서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은 그 중심이 예수님의 마음이 예수님을 둘 곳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버렸듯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우리의 몸과 마음이 예수님의 성전되었는데 그 예수님이 진정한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우리 모든 것의 결정자로 모셔드리지 않을 때 필요할 때는 열렬히 예수님을 환영하는 것 같지만은 우리의 필요 여부를 따라 우리가 손해가 되고 나에게 유익이 안 될 경우에는 가차없이 예수님을 던져버리는 현대인들의 우리의 신앙의 모습에 민낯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성전 정화 종교주의를 통해서 우리에게 큰 깨달음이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개인의 성전 정화. 저 여러분들은 예수의 피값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의 몸과 마음과 성, 생각이 온전히 예수님의 성전 되어지기를 원하는 줄 믿습니다. 그 성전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회개하고 예수를 모셔드릴 뿐만 아니라 시편 일 편에 있는 말씀처럼 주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가운데 기록된 대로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할 때 우리가 우리의 몸이 우리의 생각이 아름다운 성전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성전이 아름다운 성전이 되기 위해서는 악을 단절하는 사람, 그래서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리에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 이런 은혜가 있을 때, 악을 멀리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주장할 줄 믿습니다. 신학교 스승 선배님의 그 말씀처럼 이 악을 멀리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나무의 열매를 주시는데, 우리가 물가에 심기운 나무가 되었을 때 그 나무는 첫째, 많은 소리와 잡음에도 불구하고 묵묵히 침묵하며 말씀 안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 나무는 자라지 않는 것 같지만은 어느새 점점점 성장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고 계실 때 우리는 오늘 하루, 내일 하루 당장 보이는 것 같지 않지만은 점점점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닮아가게 되어 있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나무는 열매를 맺습니다. 이 열매는 나무가 열매를 먹는 것이 아니라 새나 벌레 또 사람들이 그 열매를 먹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무의 나무됨은 다른 사람을 위한 나무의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본회퍼가 말했던 것처럼 기독교는 타자를 위한 종교다. 즉 우리가 예수 믿고 교회가 교회되는 이유는 우리끼리 먹고 잘 살자가 아니라 나를 통하여 이웃과 가정과 교회를 통하여 이웃에게 영적인 구원과 유익을 주는 교회는 타자를 위한 존재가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또한 나무는 그늘이 되어줍니다. 폭풍과 강풍으로부터 뜨거운 태양빛으로부터 사람을 보호해 줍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은 나이가 많은 사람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마태복음 십일 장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로 와서 내 그늘에 와서 죄의 짐을 내려놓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쉬라는 말씀을 해 주셨듯이 예수님은 삼십삼 세의 짧은 이 땅에서 삶을 사셨지만은 그 누구보다도 큰 나무가 되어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양으로 생명을 얻되 더 풍성하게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개인의 성전을 정화하고 잘 관리할 뿐만 아니라 가정 안에서 우리의 성전을 잘 관리하고 또 정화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에베소서에 있는 말씀처럼 아무리 시대가 바뀌고 어떤 각자의 취향과 선택, 메뉴가 있을지라도 가정은 성전 안에, 성령 안에서 말씀 안에서 지켜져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에베소서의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고 먼저 이야기합니다. 남편들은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내어준 것 같이 자기 아내를 사랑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신앙이 어설픈 남녀는 그 말씀을 가지고 아내에게 요구하고 남편에게 요구하지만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은 아내는 남편에 대해서 존경으로, 남편은 아내에 대해 사랑으로 권면하는 말씀이 있는 것을 봅니다. 요즘 현대시대에 가족관계에 있어서 가족의 서열을 정하는데 집에 있는 강아지가 가족의 서열을 정한다고 합니다. 그 가정 안의 서열 넘버 원이 누구냐? 나에게 늘 맛있는 밥을 주고 따뜻하게 안아주고 나의 어떤 대소변을 책임지는 주인집 엄마, 주인집 아주머니가 강아지에게서 넘버 원이랍니다. 넘버 투는 누구냐? 그 집 딸인데 언제나 내가 그 집 딸이 오면 나를 반겨주고 나를 안아주고 또 칭찬해주는 그 집의 딸이 그 집 서열의 넘버 투랍니다. 넘버 쓰리는 뭐냐? 그 집의 아들인데 이 아들은 좋을 때는 나를 반겨주고 나에게 나를 이뻐해 주지만은 먹을 것이라든가 아니면은 어떤 손익이 갈릴 때 나를 내팽개치고 자기 것을 선택하는 어떤 그런 아들이 넘버 쓰리랍니다. 짐작하겠지만은 집에서 서열 네 번째, 사실상 서열에도 속하지 않는 서열 네 번째는 누구냐? 그 집 아저씨입니다. 그 집 아저씨는 언제나 별로 나에게 평상시도 친절하지 않고 잘해주지도 않으며 또 나와 그 자기 아내 사이가 좋은 걸 알고 늘 나와 그 부인 사이를 질투하면서 늘 반기지도 않는 그 집 남편이 서열 네 번째라고 하는데, 강아지가 자기를 잘해준 거에 따라서 서열을 정하는 것이 아니라 가정 안에서는 하나님께서 남편의 역할, 아내의 역할, 자녀의 역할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할 때에 이것이 가정 안에서 역할적인 부분에 있어서 남편과 아내의 역할이 있지 누구를 서로 비하하거나 또 내리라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아담을 지으실 때 여자를 저 발뒤꿈치 못하도 못하게 생각하기 위해서 발에 발뼈를 뽑아서 만든 것이 아니요, 아니면 여자가 남자 머리 꼭대기에 올라가서 남자를 모든 것을 배우조종하기 위해서 머리뼈를 취하신 것이 아니요, 한 몸으로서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인 내 갈비뼈, 내 중심에, 그러니까 아내를 나와 동일한 사람으로 대우하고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남편과 아내가 서로 사랑과 존중의 연화가 성립되어질 때 이 가정의 질서와 정화가 잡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가정 안에서 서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당신 때문에 이렇게 행복합니다. 서로 존중의 말을 할 때, 자녀를 대할 때도 쉽지 않지만은 내 혈기와 분노가 아니라 주의 교양과 훈계로 자녀들을 다스릴 때 지금 현대사회 가운데 정말 가정 안에도 질서가 무너졌고 누가 상전이고 누가 어른이고 누가 정말 이 질서가 없는 가정 가운데 우리는 말씀의 기준을 세워서 우리 가정 성전을 정화시키고 바로 세울 때 가정 안에 아름다운 예수 그리스도의 천국이 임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 며칠 전 아내가 저에게 고백할 일이 있다고 해서 고백하는데 이제 어떤 그 공동체 가운데 미션이 있었나 봐요. 어, 저를 마주대하면서 쳐다보면서 하는 말이, 여보, 고집센 나를 만나 이렇게 잘 참고 살아줘서 고마워요. 물론 부부간에 고집이 안 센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남편도 고집이 세고 아내도 고집이 세겠죠? 근데 괜히 그런 말을 아내로부터 듣는데 마음에 참 유쾌함과 감사함과 기쁨이 오더라고요. 보니까 저도 마찬가지겠죠. 남편도 마찬가지겠죠. 자녀도 마찬가지겠죠. 내 중심으로 가정을 이끌어가기보다는 야 그래 돌이켜보면서 남편 입장에서도 고집센 나를 만나 완악한 나를 만나 지금까지 잘 인내해주고 참아준 당신에게 고마워. 사람이 자기 자신을 아내나 남편에게 이렇게 겸손하게 낮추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하지만 그렇게 내가 먼저 용서하고 손을 내밀 때 가정 안에 질서가 회복되어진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교회의 성전을 정화하고 교회의 성전을 새롭게 할 때 우리 교회 안에 아름다운 천국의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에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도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교회는 교회 속성상 하나님의 교회는 거룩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완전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보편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교회는 완벽하지만 그 교회 안에 있는 무리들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흠이나 주름진 것이나 연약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너희가 너희끼리 서로 판단하고 비방하고 정죄할 것이 아니라 서로 그 허물과 연약함을 덮어주라는 것이 교회를 향한 그리스도의 명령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는 내가 좋기 때문에 교회를 받아들이고 싫기, 싫어하기 때문에 교회를 내뱉는 것이 아니라 교회는 좋고 싫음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입니다. 교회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모이는 사람들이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누구 때문에 시험 들고 누구 때문에 어렵다. 이해는 가지만 하나님 앞에서 볼 때면 시험 든 자기만 손해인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좋고 싫고 옳고 그르고의 문제가 아니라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를 가지고 모든 시험과 어려움 또 어떤 고난을 잘 이겨낼 때에 교회 안에 아름다운 하나님의 임재와 천국이 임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가 몸이고 그 그리스도의 몸을 또 지탱하고 있는 많은 어떤 기능들이 있습니다. 어떤 것은 눈의 역할, 코의 역할, 입의 역할, 손의 역할, 장기의 역할, 정말 깨끼 발가락의 역할, 보이지 않는 모든 역할이 있는데 내가 보이는 역할하게 서로 악이다툼하면은 참 이 교회를 분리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는 열심히 충성되어 교회를 세우기도 하지만은 내가 보이는 말과 시기 질투와 여러 가지 교만으로 말미암아 교회를 허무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작은 문제인 것 같고 간단한 문제인 것 같지만은 몸된 교회가 세워지는 데 있어서 그 한 교회의 담임 목사로부터 시작하여서 장로님들과 안수집사님들, 교회 주직, 중직과 재직들, 또 온 성도 이르기까지 교회가 계급을 나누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직분이 있을수록 더 섬기는 자가 되어지고 더 양보하고 더 손해보는 자가 되어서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나갈 때 교회 안에 아름다운 믿음의 질서가 잡히고 그 교회가 정화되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모여있는 무리는 그 교회 담임 목사로부터 시작해서 온 성도들이 한 마음, 한 생각, 한 방향을 가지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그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역사를 이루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종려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 개인이 시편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 개인이 말씀 안에서 늘 성전이 정화되어지고 우리 가정 또한 우리의 기준과 이 세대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되어서 우리 가정이 아름답게 정화되어지고 몸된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얼마나 많은 교회 안에 가난한 교인들과 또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에 어떤 그 나오지 못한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까? 일제시대에도 신사참배한 사람들, 신사참배하지 않는 사람들 서로 어떤 내 의를 가지고 어떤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 서로 겸비하고 낮아지고 겸손한 마음으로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배려할 때 아름다운 가정공동체, 교회 공동체, 또 개인이 아름답게 성전이 정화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어서 우리 주님이 우리 개인 성전을 통하여, 가정 성전을 통하여, 우리 교회 성전을 통하여 친히 운행하시고 역사하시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이 한 주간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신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